이성이 보는 나의 매력은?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. 일 번. 당신은 순수하고 맑고 밝은 에너지를 가졌네요. 늘 꿈을 꾸는 소년, 소녀와 같이 상상력이 풍부하고 감성적이며 예술적인 기질이 강한 당신은 같이 있으면 즐겁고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바뀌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. 이 번. 당신은 매사에 적극적이고 활동적이며 건강한 에너지를 가졌네요. 가끔 덜렁거리기도 하지만 정이 많고 여기저기 바쁜 당신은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기도 하며 사람들 사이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시겠군요. 삼 번. 당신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에너지를 가졌네요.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기도 하기 때문에 당신과 대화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네요. 여유로운 내면과 잘 갖추어진 외적인 모습으로 주변의 여러 이성들에게 두루두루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사 번. 당신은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며 성실하고 책임감 또한 강한 다재다능한 능력자입니다. 특정한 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비상한 두뇌와 재치 있는 언변을 지닌 사랑꾼이기도 합니다.